잠깐만, 오! 오, 됐다. 어, 너무, 아, 제가 패시, 아, 여기서, 여기서 삼 번으로 바꿔야 되지, 이거. 우차. 오, 못 맞췄어. 우와!
큐 누르네, Q.
맞았어! 맞았어! 오, 뭐야! 한 번에 죽어? 리즈 왔다. 아, 자, 자. 무슨 맵, 무슨 맵, 스나이프.
모드로 하라고, 모드. 스나이퍼 하는 거야, 나.
아. 아, 뭐, 그럴 수 있지.
스나이퍼 좀 하자고.
놀리지 좀 마.
진짜 사람이 스, 스나전 하자야지, 스나전.
놀리지 좀 마. 놀리지 좀 마.
그게 뭐냐?
놀리지 좀 마.
나도 너 놀렸으니까 나도 놀릴 거야.
놀리지 좀 마.
또 놀리냐? 놀려.
무슨 맵, 무슨 맵, 무슨 맵, <coughs> 무슨 맵.
너랑 키피하라고? <laughs> 골렘, 골렘 에이피, 에이피인가? 에이씨인가, 에이씨? 골렘 에이씨.
골렘 엠씨야.
왜 엠씨야?
엠씨야.
왜 엠씨야?
상점에 팔았어.
그니까 왜 엠씨냐고.
내가 어떻게 하는데.
뜻이 있잖아, 저거.
왜 나한테 묻지? 나한테 묻지 말고 다른 사람한테 묻게.
에이씨 아니야, 에이씨?
엠, 내가 어떻게 알아?
에이치씨는 뭔데, 그러면? 너 알잖아.
몰라.
음.
잠깐만, 오! 오, 됐다. 어, 너무, 아, 제가 패시, 아, 여기서, 여기서 삼 번으로 바꿔야 되지, 이거. 우차. 오, 못 맞췄어. 우와!
큐 누르네, Q.
맞았어! 맞았어! 오, 뭐야! 한 번에 죽어? 어?
별로 안 좋은, 별로 안 좋은데?
에? 에? 한 번에 죽었어. 어!
생각 한 번이가 안 되네.
어쩔, 어쩔, 어쩔.
저건 뭐야? 아, 이거 원래 되는구나.
뭐.
보이스팡 되나?
응.
키가 너무 커서 슬퍼요. 키가 너무 커서 슬퍼요. 어!
<laughs> 왜 그걸 못 맞추냐.
못 맞출 수도 있지.
못 맞췄어.
형이랑 비슷하지.
그걸 못 맞추냐. 그걸 맞추냐.
밥! 밥!
망치로 바뀐 거 같은데.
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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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잠깐만! 밥! 밥!
어, 전진했는데 너는 왜 슛을 써? 제트맨 있어 너?
없어.
왜?
왜라니?
뽑아 빨리.
싫은데? 싫은데? 형이 아까 매직발, 이벤트 매직발 세 개 뽑을 때 뽑았어, 뽑았어야지.
안 나왔잖아 지금.
형이 뽑았어야지.
거기 세, 다섯 개 중에 하나도 안 나왔잖아. 열, 열다섯 개 중에.
열다섯 개라니 세 개였는데?
그냥 노템 하겠대. <laughs> 안 돼, 야, 끝났어. 벌써 끝났다고 할 때.
안 돼요. 단판주.
<laughs>
뭐하냐, 근데? Hello?
얼굴 끼고 있다.
안녕하세요. 반가워요. 잘 있어요.
보스팡 하나 이거. 근데 보스팡 하기 너무 시간 걸려.
근데 총알을 봐. 야! 어! 뭐야? 뭐야?
우와.
빠!
에휴.
여기서
새끼가 비슷해.
그립다. 오이? 후!
아유. <laughs>
Are you ready?
예피는 왜 스나이퍼 한 손으로 들러?
아이. 응? 힘이 세서. 왜? 힘이 세다니까? 안녕. 아, 잠깐만, 왜 이로 바꾸게 되겠어? 오! 오! 오!
너는 힘이 약해서, 힘이 약해서 그렇게 비비탄총을 두 손으로 들어?
오! 오! 아! 비비타 쪽은 뭔 소리야?
비비탄총은 가두는데, 그니까 너 원래 두, 근데 두 손으로 들잖아 원래 옛날에.
나 한 손으로 들 수 있는데? 쏠 때 한 손으로 드는데? 나 쏠 때 두 손으로 들고, 들고 다닐 때 한 손으로 드는데?
쏠 때는 그게 무거워져?
뭐래.
그니까 이, 아니지, 힘 세서지.
엥? 그러면 뭔데?
얘는 힘이 약해?
뭐라 생각하는데? 뭐라 생각하는데? 이유를 말해볼래?
쟤네한테 짜, 짜,
이유를 모르잖아. 이유를 모르는 게.
몸이 커서.
몸이 크면 왜 한 손으로 들어?
몸이 크면 스, 스나이퍼가 더 작아 보일 거 아니야.
작아 보이는데 왜 한 손으로 들어?
권총 같아니까 한 손으로 들겠지. <laughs>
참나 어이없네. 헐크. 그. 어?
참 이해 못한 것 같아. 못 맞추고 있어.
샥.
일부러 늦게 맞춘 거 아닐까. 시간, 시간 안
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
오!
이걸 못 맞춰?
얍. 얍. 얍.
못 맞추면 진짜 실망이야. 못 죽이면 진짜 실망이야.
왜 이렇게 두어 찐 힘이 센데 어떻게 못 죽여?
아! 아까는 한 방에 죽였으면서.
뭐 크리티컬이고 어떻게 나오게?
크리티컬 라면 되잖아.
한번 말해보겠니? 요. 저 사람이 왜 저, 하나 이거 스나이퍼 단자인지 알아?
왜?
그 나라 골렘을 다니잖아.
알아.
세계 세계에서.
이거 캐피니까. 은행에서 뽑았나? 파는 거야 원래? 파, 사기만 살 수밖에 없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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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왜 이런 거밖에 없냐?
응. 응.
이런 거밖에 없어 왜?
넌 히트가 던진가 봐.
난 젠틀맨이 좋은데.
난, 시, 난 시도 생각도 만족해. 응, 응. 랄랄라.
이 사람도 하니? 어!
아,
크리티컬이었어 이거.
크리티컬 아닌데? 봐봐, 이거 봐봐.
크리티컬이었거든? 뭐?
죽으니까 무슨 그림이 나왔어.
왔어.
새로운, 새로운, 새로 나온 의상이야, 저게. 한번 죽어봐. 그럼 그래.
할로윈, 할로윈 기념을 산 건가 보네.
응. 그래서 죽어서 새로운 게 나와.
여기 어디 갔어? 아, 여기 앞에 있었는데.
형이 죽이면, 형이, 형이 죽었어, 봐봐.
싫은데, 싫은데, 내가 왜 이제부터 한 번도 안 죽을 거거든?
에, 그럴 수가 있어? 아, 폭탄 낭비.
아!
아!
아,
죽고서 봐봐. 내 봐봐.
왜?
이래.
너야? 저 너야?
이게 나 너무 짧아.
앞에 있습니다, 그치? 어. 신욱이다. 신욱처럼 몰려. 기절해라. 옆에 있다.
나 요 앞에 있어. 나 여기 있어.
너 말고.
알겠어. 나 요 앞에 있어. 네 눈앞에 나타나. 뾰로로.
<laughs> 기절해.
아. 오늘 준이가 가지고 놀 장난감은 우비예요.
<laughs>
내가 가지고 놀아봐.
에휴.
아, 미안. 아,
내가 웃겨서 못하겠잖아.
아, 아.
내가 웃겨서 오 대 일로 지고 있다고.
일 개형이 실례면
어. 에휴.
아직 하늘을 봐.
안 보여.
하늘을 봐.
안 보여.
예, 하늘을 보라고.
하지마. 더러운 놈아.
나 네 눈앞에 나타나 날 봐.
아이, 진짜 가라. 또 그러면 실망할 거야.
나 네 옆에 나타나.
아니, 망치.
때리지 마, 때리지 마. 아, 나! 아, 아, 아프다고.
장난감 잘 있네, 참.
안 돼.
장난감 갖고 노는 거야.
음.
아. <laughs> 진짜, 진짜 때리냐.
내 자기 이때는 지금 엄청 아프게 때려요.
아, 이거 자꾸 안 맞아. 에이, 도망쳐.
아, 진짜, 진짜 아프네. 머리끄댕이를 잡자 그렇다고.
에이씨. 잡을 거야. 장난감이니까.
아, 찢어진 것 같아.
기세 안 맞았잖아.
괜히 이렇게 여기 귀에 딱 맞았는데?
진짜 상관인데 왜 찢어질 거 같냐?
딱 여기 아빠가 찢어질 것 같아. 예, 찢어졌잖아.
아, 왜 이렇게 안 맞아. 뭐. <laughs> 뚫린 거 아니야, 뚫린 거?
아, 아파. 형님, 아빠가 너무, 아빠가 너무 매워서 썩었어.
어?
구멍 뚫렸어. 귀에 구멍 뚫렸어.
나이스, 이제 하나 맞았지.
저쪽이! 우와, 이게 있어. 구멍 뚫렸어.
반대쪽은 만진 적도 없거든요? <laughs> 반대쪽은 건든 적도 없거든요?
어? 형이 건드렸거든. 아, 뚫렸어.
아, 진짜.
눌렸어. 엘프 됐어.
에이, 잘랐어.
아! 안 녹았어.
<laughs> 아유. 그거 스파이더맨이랑 고블린 같아. <laughs> 우리 마포 에프씨에 너 하는 거 아니야, 계속?
뭐라고? 누가 어?
칠 번. 칠 번이.
야, 이거잖아.
<laughs>
아, 아파.
나 왜 이렇게 반을 늦게 해?
아, 아파. 나와. 아, 아.
좀 찢어질 것 같지? 에휴. 님을 박.